네, 15번 문제입니다. 직선 위의 점 P에서 곡선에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겠는데, 지금 곡선 밖의 점에서의 접선의 얘기, 그는 접선의 얘기니까 우리가 곡선 위의 접점의 좌표를 일단 t, t의 세제곱 플러스 2라고 해볼게요. 자, 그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곡선을 미분해서 t의 값을 대입을 하면 접선의 기울기는 3t의 제곱이 나오죠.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는 3t 제곱 x-t 플러스 t 세제곱 플러스 2가 나오고, 이 접선의 방정식의 점 P a, b가 지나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여기 위에다가 a, b를 대입할 건데, 이 a, b를 그대로 대입하지 않고 이게 직선 위의 점이라 했기 때문에 a, 마이너스 a 플러스 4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것을 이 접선의 방정식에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4는 3t의 제곱 x 마이너스 아니 a 마이너스 t 플러스 t의 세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a하고 t라는 두 문자가 있는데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릴 수 있다는 건 접점이 서로 다른 접점이 세 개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이것은 t에 대한 3차 방정식으로 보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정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식을 전개하고 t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그렇게 해서 정리한 결과를 보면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3a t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나오는데 이것이 0이라 했을 때 이 방정식이 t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을 일단 ft라고 놓고요. 그러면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한 조건이 무엇이었나를 생각을 해보면 이 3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일단 극대극소가 존재해야 되고요. 극대극소가 이렇게 존재해서 이 극대극소 사이에 이렇게 t축이 지나가면 그러면 세 실근을 갖게 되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극대값과 극소값의 부호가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극대극소, 이 ft의 극대극소를 찾기 위해서 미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분을 하면 6t 제곱 마이너스 6at가 되고 인수분해를 하면 6t t 마이너스 a가 나오는데, 자, a가 0이면 t는 0이란 중근을 갖기 때문에 극대극소를 갖지 않아요. 그런데 단조건에 a가 0이 아니라 했기 때문에 t는 0과 t는 a라는 값을 가지고 오고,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극대극소를 모두 갖는 거죠. 자, 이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F0이 극대인지 FA가 극소인지는 모르지만 둘의 부호가 달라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곱했을 때 0보다 작다. 이런 식이 됩니다. 자, 0을 대입한 식은 원래 여기 앞에 있는 f에다가 t 자리에 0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고요. 앞에 있는 이 f식에다가 t 자리에 a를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돼요. 이게 곱했을 때 0보다 작다입니다. 자, 이 부등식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체 둘 다 가로 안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일단은 최고차항을 플러스로 일단 바꿔볼게요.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두 번째 가로 안에 있는 식이 인수분해가 되는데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는 항상 a의 값에 상관없이 0보다 크죠. 따라서 이 부등식은 a-2 곱하기 a-1이 0보다 작다는데 이 부등식을 해결해서 a의 범위를 정하면 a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16번입니다. 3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했을 때 함수 gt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먼저 왼쪽에 있는 식을 fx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fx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만약에 3차 함수 그래프니까 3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은 우리가 크게 극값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이렇게 극값이 없을 때 그냥 계속 증가만 하는 그런 형태를 생각해 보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극값이 있는 경우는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식의 그래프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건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t가 그냥 실수이니까 y는 t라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려가면서 이 fx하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곧 실근의 개수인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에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계속 그려보면 t의 값이 변할 때마다 이렇게 계속 다르게 그릴 수 있는데 그때마다 교점이 몇 개가 나오냐면 한 개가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에 같은 경우는 항상 실근의 개수가 t의 값에 상관없이 한 개여서 상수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gt의 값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두 번째 경우 이렇게 극값이 존재할 경우에 상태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겠 뭐 이제 A 값을 모른다 하더라도 뭐 이제 극값이 딱 해가지고 대입을 해서 본다고 하면 여기에 값을 뭐 알고 여기 값을 안다고 치게요. 그랬을 때 만약에 t가 이렇게 돼서 y는 t라는 직선이 그려지면 교점이 하나죠. 그러면 그때 이 순간에서의 gt의 값은 1이에요. 그런데 여기 극대값을 지나가는 순간에 이것이 t의 값이라고 한다면, 이 자리가 t라고 한다면 지금 교점이 몇 개 나오냐면 두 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순간에의 gt의 값은 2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gt의 값이 1이었다가 이 극대점을 지나가는 순간에 gt가 2가 되니까 이때 1에서 2로 불연속 구간이 생기는 거죠. 불연속인 점이. 그래서 이때의 t의 값이 불연속이 되는 점이기 때문에 지금 조건에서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한다 했으니까 이런 상황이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돼야 되느냐? 이렇게 계속 증가하기만 하는 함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ft가 지금 이 문장은 다시 해석해 보면은 fx라는 함수가 증가 함수가 되도록 a의 값을 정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했듯이 극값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Fx를 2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3이라고 했을 때 이게 극값을 갖지 않을 조건은 뭐였냐면 도함수를 구해서 도함수가 중근을 갖거나 아니면 허근을 갖게 되면 계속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얘가 극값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f'x를 구하고 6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6인데 이때 이것이 중근 또는 허근을 갖게 할 조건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인 거죠. 그래서 가운데 항이 짝수이니까 4분의 d로 계산을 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36 이것이 0 이하이면 된다. 그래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6과 6 사이가 되는 거고요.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 a의 개수는 13개가 되겠네요. 네, 17번 문제입니다. 17번 문제 두 함수가 있는데 이 어떤 두 실수 x1, x2에 대해서도 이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한다라는 이 말의 뜻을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체 4차 함수하고 2차 함수가 있는데 같은 위치에서 함수값을 비교하는 게 아니죠. 어떤 두 실수라고 했을 때 x1, x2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던 간에 어떤 점, 두 점을 갖고 비교하던 간에 f의 함수값이 g의 함수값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쪽의 모든 함수값이 f의 모든 함수값이 g의 함수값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거를 좀 더 다르게 또 표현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면 fx의 최소값, fx의 최소값이 제일 작은 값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누구보단 커야 돼요? Gx의 최대값보다는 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뭘 찾아야 되느냐? Fx의 최소값을 찾고요. Gx의 최대값을 찾아서 둘 사이에 이러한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값을 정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fx의 최대값은, 아니 최소값은 여러분들이 미분해가지고 극값을 찾아서 최소값을 찾으면 되겠죠? 그 과정은 우리가 많이 했기 때문에 일단 선생님이 생략을 하고요. 결과적으로 찾으면 f는 x가 1일 때 최소값을 가져요. 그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4거든요. 그 다음에 gx는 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2차 함수거든요. 그러면 위로 이렇게 볼록한 함수예요. 그러면 어디에서 최대를 갖는다? 네, 대칭인 곳이니까 x는 마이너스 1에서 최대를 갖겠죠. 그래서 gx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1에서 가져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a 플러스 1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둘 사이에 이런 부등호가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a 플러스 1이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이고 이 부등식을 풀면 a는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입니다. 자, 이제 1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두 자동차 A, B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직선 도로 위를 달리고 있는데 그때 움직인 거리를 각각 FT, GT라고 했어요. 둘 다 각각 미분 가능한 함수이고요. 다음 가하고 나의 조건이 성립할 때 지금 10에서 30초 사이에서 두 자동차의 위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처음에 같은 지점에서 출발을 했다고 했거든요. 근데 t가 20인 순간에 같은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 조건을 보니까 10초하고 30초 사이에 F'이 G'보다 작다겠는데 지금 위치 함수가 주어졌는데 그것의 도함수가 주었다? 그러면은 이거는 속도가 F의 속도가 G의 속도보다는 작다는 얘기거든요. 이 시간 안에서는. 그러면 처음에 출발은 같이 했고 근데 20초일 때는 같은데 10초에서 30초 사이에서는 F의 속도가 그러니까 A라는 자동차의 속도가 B 자동차의 속도보다는 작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동시에 가다가 이렇게 직선도로가 있는데 여기서 처음에 같이 A, B가 출발을 했어요. 그랬는데 20초가 되는 순간에 다시 만났어요. 근데 중간에 10초, 그 다음에 30초 이 사이에서는 F는 속도가 점점 이제 G보다는 A가 B보다는 더 늦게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여기에 같이 도착을 하려면 처음에 B가 A를 먼저 한번 추월한 경우가 있겠죠.
지금 보면은 이때가 같아야 되는데 A의 속도가 이 사이에서 A의 속도가 B의 속도보다는 느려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때 B가 A를 한번 추월을 해서 여기에 도착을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B가 A를 한번 추월하는 게 맞고요. A가 B를 한번 추월하는 건 아니고 처음에 A가 더 빨리 가고 있었을 거예요. A가 먼저 이렇게 가고 있는데 B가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10초가 넘어서는 순간 B가 더 속도가 늘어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B가 이 안에서 A를 추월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A가 먼저 앞에 갔을 것 같고요. 가다가 어느 순간 10에서 30초 사이에서 B가 A를, 그러니까 10에서 20, 그러니까 그 20초 전에 B가 A를 추월해서 같은 순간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는 계속 B가 앞을 가겠죠. 그래서 B가 항상 A 앞에 있는 건 또 아니에요. 그리고 A가 항상 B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A가 B를 한번 추월한 후 B가 다시 A를 추월한 것도 아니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A가 빨랐고 근데 나중에 이 사이에서 A가 속도가 더 작기 때문에 다시 만나는 순간이 생긴 거고 그 뒤로는 계속 30초일 때까지 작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B가 계속 앞에 있겠죠. 네.